자, 오늘은 아이맥스 영화를 보러 왔습니다. 네. 어벤져스 시사회 당첨이 돼가지고 왔는데 사람이 저기 줄 서 있는 거 보세요. 와, 엄청나죠? 네, 깜짝 놀랐습니다. 저 좀 망한 것 같아요. 네, 아무래도 안 좋은 자리에서 앉아서 보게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얼른 보고 와서 여러분께 감상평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또 신기한 게 이 우리 레고인들이잖아요. 레고인들. 여기 레고가 이렇게 짠 레고 하는 코너가 있어요. 어벤져스 딱 해가지고 우리 마블 제품들도 여기 이렇게 전시가 돼 있고, 오, 저 리뷰 다 해드렸던 제품들이죠. 네. 자, 이렇게 티켓을 받았습니다. 자, 이제 가서 보기만 하면 되는데, 시간이 좀 남아서 가서 밥 좀 먹고 이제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배고파요. 자, 이제 먹을 거 사갖고 들어가서 <laughs> 너도 특별 출연이.
안녕하세요.
네, 와이프예요, 와이프. 네. 이제 먹을 거 사갖고 영화 보러 들어갈 겁니다.
왜 자꾸
먹을 거 기다리고 있어요. 아, 영화 보고 와서 다시 감상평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영화 다 보고 나왔고, 이제 간단하게 뭐 감상평을 한번 하자면, 일단은 3시간이란 러닝타임이 하나도 안 지루할 정도로 굉장히 재밌었고요. 뭐 음료수만 잘 참으시면, <laughs> 그러니까 그렇다고 아예 음료수 같은 걸 안 사갖고 들어가시면 조금 목이 마를 수도 있어요. 3시간이나 되기 때문에 뭐 간단하게 음료수 조그만 거나 아니면은 물 같은 거는 사가셔서 이렇게 드시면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저 굉장히 울컥하는 장면이 많았습니다. 저는 한 10번 운 것 같아요. <laughs> 뭐 좀 제가 좀 늙어서 그런지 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울컥울컥하는 장면이 많아서 눈물을 중간에 많이 흘리고, 생각보다는 이렇게 코믹한 요소보다는 좀 울컥하는 요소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. 어쨌든 간에 3시간이라는 시간이 이제 어떻게 간지 모를 정도로 엄청나게 재밌게 봤습니다. 요런 마블 영화를 볼 수 있는 세대로 살았다는 게 되게 고마울 정도로, 네. 만약에 내가 너무 일찍 태어나거나 너무 늦게 태어나서 요 마블 영화 시대에 못 살았으면 이런 큰 즐거움이 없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들 안 보신 분들 계시다면 뭐 얼른 가서 한번 보시고요. 아이맥스 보니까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여기 안경을 쓰는데 여기 눌려가지고 너무 아프더라고요. 이건 뭐 안경을 뭐 제가 고쳐줄 수는 없으니까 이런 걸 좀 나중에 개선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듭니다.
어쨌든 간에 영화 너무 재밌으니까 영화들 재밌게 한번 보시고요. 뭐 한번 보신 분들 또 보셔도 역시나 재밌을 것 같아요. 저는 뭐 간단하게 뭐 스포 없이 이렇게 리뷰를 하려니까 재밌다는 얘기밖에 사실 할 게 없네요. 네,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즐겁게 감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다음 영상에서 리뷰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